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서울에 심각한 주택난이 발생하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이 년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 단지인 마포아파트가 건설되었어요. 마포아파트는 육 층 높이의 십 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 단지로 육백사십이 가구가 거주할 수 있었어요. 한국 아파트 최초로 엘리베이터와 중앙난방 시스템을 적용할 예정이었으나 기술 부족으로 육 층으로 층수 감소, 엘리베이터 미설치, 연탄 보일러 개별 난방으로 대폭 축소했어요. 또 재미있는 사실은 주민들은 공용 화장실을 사용하였다고 해요. 지금 시각으로 보면 굉장히 부족하지만 당시 경제 수준에 비춰 최고급 아파트였어요. 처음엔 대중들은 생소한 아파트 건물에 거부감을 느꼈고 월세도 상당하여 초기 입주율은 저조했어요. 천구백육십사 년 마포아파트의 가장 큰 평수인 십오 평의 월세는 보증금 오만 오천 원, 월임대료 사천팔백 원이었어요. 당시 대학 등록금이 평균 칠, 팔천 원이었으니 상당히 비싼 월세였죠. 점차 거부감이 해소되고 영화 촬영 무대로 등장하며 부촌으로 인기를 끌었으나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낡은 아파트의 대명사가 되자 재건축이 실시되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어요. 저는 이제 아파트를 보러 이만.